저번 화에서는 그 첫 번째, 첫 번째 어가 아니라 두 번째 어거와 레쿠자를 만났는데요. 그 두 번째 어거가 악당의 그 보스였던, 보스였던 걸 그 알게 되었죠. 그래서 다음 스토리상으로는 그, 그 예, 고대, 옛날, 고대래. 옛날부터 존재했던 도서관에 가가지고 우티라 도시였던가 우티라 마을이었던가 하여튼 거기로 가지고 데미안과 노라를 만나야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번 화는 제가 스-, 어, 타이틀 스크린부터 시작하냐면, 일단 이게 포켓몬스터 인써젼스 새로운 패치가 들어왔어요. 일 점 일 점 칠인데 어, 이게 그 새로운 배포 포켓몬이 추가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배포 포켓몬은 델타 포켓몬인데, 그 델타 포켓몬 한번 받으러 가보려고 이렇게 시작 타이틀, 타이틀 스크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 델타, 그 배포되는 델타 포켓몬은 델타 무우마인데요. 델타 무우마를 얻으려면 밑에 저도 처음 해봐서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상한 소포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이상한 소포, 어, 이상한 소포 뒷배경이 메로에타가 나오네. 하여튼간에, 어, 선, 받으실 선물은 선택하세요 라고 하는데, 어, 홀리데이 퀸이라네요. 홀리데이 여왕. <laughs> 어, 어, 델타 무우마가 이렇게 나타났네요. 어, 신기하게 생겼다. 어, 델타 무우마의 머리카락에 여기 크리스마스 모자가 달려있네요. 작은 게. 선물을 받으셨습니다. 선물을 포켓몬 프렌들리숍 그 배달부한테서 받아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델타 무우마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세이브 파일을 불러와가지고 델타 무우마를, 어, 왜 삼 번 도로에서 시작하지? 어, 왜 삼 번, 잠시만요. 왜 삼 번, 아, 제가 혼자 플레이하다가 <laughs> 삼 번 도로에서 저장을 해버렸나봐요. 그렇다면 삼 번 도로에서, 뭐 삼 번 도로에 어차피 삼 번 도로에 와야 되니까 아, 또 올 이유가 있어요. 저 델, 다른 델타 포켓몬을 찾기 위해서. 그나저나 여기 프렌들리 숍이 아닌데, 저, 프렌들리 숍이 아닌 거 여기 포켓몬 센터인데, 뭐 여기 프렌들리 숍하고 포켓몬 센터가 합쳐져 있으니까. 그나저나 제가 여기 우편부 앞에서 저장을 하는 이유는요, 이게 또 개체가 좋아야 돼요. 예, 무우마는 특수 공격이 공-, 특수 공격을 주로 써가지고 특수 공격 개체하고 체력하고 스피드 개체를 제가 주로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그 무우마 뽑아보다가 좋은 거 나오면 그때부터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델타 무마를 제가 받을, 개체를 받으려고 이렇게 조금 한 두세 번 노가다를 했는데요. 세 번 정도 한 결과 개체하고 그 성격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델타 무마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델타 무마를 받았는데 얘를 어, 잠시만요. 얘를 아이, 잘못했다. 포켓몬 확인하려고 제가 포키, 박스에 들어간 거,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보시다시피 얘는, 어, 별명이 이미, 어, 별명이 이미 있어요. 미시스 클라우스라는데 산타클로스의 부인이라는 그런 별명이에요. 하여튼간에, 어, 레벨 오 얼음 타입에다가 페어리 타입이네요. 원래 에스퍼 타입하고 악타, 고스트 타입이었던 것 같은데, 어, 특성은 윈터 조이라고 하는데 겨울의 행복이라 합니다. 특성이. 그 다음에 상태 확인해 볼게요. 레벨은 오고요. 성격이 이게 무슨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한국어로. 예, 특수공격이 올라가는, 특수공격이 올라가고 물리공격이 내려가는 성격인 것 같은데 포켓몬 센터에서 만났다고. 아, 그리고 날짜 보시면 지금 십이월 이십일 이천십오, 즉 크리스마스라고 <laughs> 이걸 배포를 하는 것 같은데, 어, 하여튼간 인써젼스 하시면 바-, 꼭 받아두시고요. 배포하는 거는 특정 시간이 지나면 배포가 끝나기 때문에, 하여튼간에 지금 개체를 보니까, 오, 개체 <laughs> 진짜 좋네요. 어, 그, 그 체력 삼십, 이십칠, 이십팔, 와, 유가 하나 있고 이십팔, 이십칠이네요. <clears throat> 이십팔, 이십칠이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목수, 그냥 조금 목이 안 좋네요, 오늘따라. 하여간에, 하여튼간에 특성을 보니까 겨울의 행복, 겨울에는 강해지고 여름에는 약해진다라는데, 공격이 약해진다, 강해진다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그 공격 기술은 노래 부르기, 그 다음에 그 페어, 페어리 윈드라고 하는데 이 한국어로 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안개가 있고 리본도 있겠죠. 아, 리본 하나도 없네. <laughs> 영 빵개네요. 그렇다면 일단 델타 무마는 보관해 두도록 하고요. 제가 또 델타, <clears throat> 델타 포켓몬 다른 두 마리를 찾아보려 해요. 바로 델타 스라크하고 델타 랄토스인데, 델타 스라크는 강철 타입 포켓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예전에 잡은 그 코이를 데려가고요. 잠시 엘리게이를 보관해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 그래서 델타 스라크를 한번 잡아보러 가겠습니다. 잡아보는 게 아니라 교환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일단 매치타운에서 매치마을에 시작해가지고 위로 올라와서 삼 번 도로로 빠져야 합니다. 그 삼 번 도로로 올라간 다음에는 예, 길을 쭉쭉 따라가 주세요. 뭐 여러분들도 델타 스라크를 얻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제가 가는 길을 설명해 줍니다. 아, 트레이너 만나버렸네. 이 트레이너와 빨리 싸워할게요. 제가 삼 번 도로 오면서 이 아저씨와는 싸우지 않았던 것 같네요. 초락이 나왔지만 어, 저는 델타 리자몽이 레벨 오십이니까 델타 초락, 아니 델타 초락이래. 초락이를 쓰러뜨렸고요. 그 델타 초락이라는 포켓몬도 있을까? 헌테일 나왔네요. 헌테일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엘리게이, 엘리게이도 때리겠습니다. 또 엘리게이까지 쓰러졌네요. 그렇다면 이제 그 다시 델타 스라크를 얻으러 가볼게요. 여기 세 갈래 길이 나오는데 오른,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 다음 위로 올라오면 여기 나무꾼의 집 같은 곳이 보이는데 여기에 오두막집이 하나 있어요. 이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 그나저나 여기서도 개체 때문에 <laughs> 또 제가 또 노가다를 할 수 있긴 있는데 일단 여기서 저장하고요. 일단 스라크 얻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어, 너를 찾았구나. 나는 델타 포켓몬의 소유자, 소유자지. 한 마리를 교환해 줄 수 있어. 네가 원한다면. 나의 델타 스라크랑 다른 강철 타입 포켓몬이랑, 그래가지고 코일이 전기 타입 강철 타입 포켓몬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을 하시면 델타 스라크가 나오게 됩니다. <laughs> 델타 스라크가 어, 하늘색이죠. 이게 왜냐면 델타 스라크가 얼음 타입이라서 그래요. 잠시 델타 스라크의 개체 확인할 겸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얼음 타입이랑 격투 타입인데 원래 곤충 타입이거든요, 얘가. 어, 그나저나 레벨은 십오, 조금 조용한 성격이라네요. 개체는 이게 공, 얘는 <laughs> 개체가 안, 별 그다지 성, 아니 그 성격은 안 좋, 안 좋아요. 특수 공격이 올라가고 스피드가 떨어졌는데 얘는 스피드하고 그 물리 공격이 생명인데 아무래도 다시 리셋해가지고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공격은 이게 뭐냐? 이게 그 얼음구름, 얼음구름이기보다는 상태, 상태 이상, 그러니까 스탯이 바뀌는 걸 막아준다는 그런 뜻이네요. 한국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 기술. 그 다음에 기충전, 이거는 따라가 때리기, 그 다음에 칼등치기, 칼등백인가? 칼등치기일 거예요. 하여튼간에 조금 괜찮은 기술들을 알고 있네요. 이거는 첫 번째 기술은 바꿀 것 같지만 리본은 당연히 없겠고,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델타 스라크 얻었으니까 잠시 저 좋은 개체하고 성격 얻으려고 리셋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도, 좋은 괜찮은 델타 스라크를 얻었어요. 델타 스라크의 개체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얘가 뭐 공격이 성격으로는 공격이 올라가고 특수 방어가 내려가는 건데, 뭐 방어력하고 특수 방어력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공격하고 속도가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개, 공격 개체 이십오, 스피드 개체 이십삼 이라서 뭐 다른 개체도 조-, 괜찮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분, 이 스라크를 키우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델타 스라크 데리고 제가, 제가 노리는 다음 스라크를, 아, 다음 스라크래. 다음 델타 포켓몬을 찾으러 가볼게요. 이게 제가 다음으로 찾는 포켓몬은 델타 랄토스예요. 델타 랄토스는 전기 타입에다가 얼음 타입인데, 전기 타입 포켓몬 한 마리 필요해서, 필요하고, 솔직히 <laughs> 엘레이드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라서 어, 일단 포켓몬 센터 앞에 멈췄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델타, 그 누구냐, <laughs> 델타, 잠시만, 이름이 방금 설명드리니 까먹었어요. 델타 킬리아 전, 아, 델타 랄토스, 델타 랄토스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포켓몬 센터 앞에서는 델타, 아, 참고로 델타, 그 누구냐, 델타 랄토스를 <laughs> 잡으러 가려면 얘는 교환이 아니라 야생 포켓몬으로 나와요. 레벨은 십오라서, 그, 잠시만요. 제가 또 개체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한 포켓몬 한 마리 하고, 그 다음에 그 자리 빈칸, 빈칸을 하나 비워둘게요. 왜냐면 그 포획을 하면, 포획을, 롱스톤도 보관하자. 포획을 하게 되면 그 포켓몬 파티가 꽉 찬 후는, 꽉 찰 경우 그 포켓몬, 아, 자꾸 설명하느라 델타 무브마 한 마리 꺼내, 아, 레벨 오라서 안 되겠다. 어, 시-, 레벨 십오에 가까운 포켓몬을 찾았는데, 야, 턱없니 하나 데려올게요. 한 마리. 하여튼간에 그 포켓몬 파티가 꽉 찰 경우 포켓몬을 잡게 되면 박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잡힌 포켓몬이. 그래서 빨리 개체를 확인할 수 없게 돼요. 그런 이유로 제가 포켓몬 파티 한 칸을 비워뒀고요. 레벨 십오에 가까이 있는 아이들 두 마리 델타 스라크하고 저의 턱없니를 데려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몬스터볼도 충분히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네요. 얘는 포획해야 돼가지고 어, 확인하길 잘했다. 몬스터볼이 하나도 없어요. 몬스터볼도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예, 어, 어, 내려가면 안 되는데. 여기 뒤에 따라오는 턱없니 아이콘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네요. 잠시만요. 한 열한 개 사놓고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델타, 아, 델타 알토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얘 이름 자꾸 까먹어요. 제가. 어, 자전거 타고 가죠. 어, 턱없니가 들어가 버렸네요. 자전거 타니까 렉이 걸리네. 원래 이 마을이 렉이 걸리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저의 컴퓨터가 성능이 조금 구리거나. 하여튼간에 여기 라프라스를 타시고 여기 사 번 도로로 내려와 주세요. 강을 따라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도로로 내리고요. 여기 트레이너들은 다 싸웠으니까 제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강이 등장하면 라프라스 타고 이번에 오른쪽으로 빠져주세요. 그리고 여기 강을 따라가다 보면 위쪽에 길이 나오는데 여기, 아, <laughs> 포켓몬 나와버렸네. 어? 아, 여기서도 물짱이가 나오는구나. 아, 물짱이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뭐 여러분은 포획하고 싶으면 포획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오두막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 델타랄토스가 있어요. 잠시 여기서 빠른 저장, 빠른 저장 안 했나? 빠른 저장 하고요. 어, 델타라토스, 델타랄토스를 포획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냥 대화하면 이렇게 델타랄토스가 등장을 해요. 전기 타입에다가 얼음 타입이다 보니까 노란색하고 하늘색 있는데 일단 용의 분노를 쓰겠습니다. 여기 델타, 아 뭐야, 한 방이네. <laughs> 아, 빠른 저장하기 잘했다. 리셋 할게요. 아, 한 방일 줄 몰랐어요. 이렇게 약했나? 그렇다면 델타 스라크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한 방에 써질지 몰랐어요. 잠시만요. 일단 빠른 저장 한 번 더 할게요. 집에 들어간 다음에 한 번 더 싸우고 있습니다. 레벨 비슷하니까 레벨 비슷하니까 어 맞다, 얘 칼등치기 있지? 그나저나 칼등치기 한 번 쓰면 되겠네. 아, 두 번 써야 되네요. 그런 다음에 델타랄토스를 포획해 보겠습니다. 개체 확인하고 안 좋으면 또 저 혼자 노가다 할게요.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얘는 얘는 어, 진화가 가디안이랑 엘레이드로 나뉘어요. 그 킬리아로 진화 후에 가디안은 특수 공격을 주로 사용하고요. 엘레이드는 물리공격을 주로 사용합니다. 근데 저는 엘레이드를 만들고 싶으니까 물리공격 개체와 성격을 물리공격 위주로 맞춰야 되겠네요. 일단 별명은 주지 않겠고요. 별명은 나중에 또 저의 비밀기지 가서 바꿀 수 있으니까. 포켓몬 들어가서 델타랄토스 한번 볼게요. 어, 성격은 뭐 아무것도 오르지 않은 건데, 어, 성격 괜찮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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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수 방어력이 안 좋긴 하지만 체력도 안 좋고 이십일, 이십칠, 삼십일, 삼십. 공격이 이십일, 삼십. 아니야, 저 리셋할래요. 얘가 그 체력이 안 좋고 뭐 성격, 성격도 어느 특정한 스탯이 오른 성격이 아니라서, 어, 리셋하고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델타 랄토스를 노가다 한 결과 한 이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어, 델타, 저번에, 처음에는 델타 그 랄토스를 제가 델타 엘레이드로 만든다 했거든요. 근데 <laughs> 마음이 노가다 하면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델타, 그냥 델타 가디안 만들려고 이렇게 암컷, 어, 델타 랄토스를 잡았고요. 성격이 특수 공격이 오르고 공격, 물리 공격이 낮는 성격, 그 다음에 개체는 체력 이십육, 그 다음에 특수 공격 이십사, 스피드가 십육인데 제가 원하던 그 포켓몬은 이제 성격이 특수 공격을 올려주는 성격, 그 다음에 체력하고 특수 공격 스피드가 최소한 이십, 개체 이십은 넘는 걸 원했는데 뭐 이십육, 이십사, 십육도 괜찮을 것 같아서 방어력은 <laughs> 엄청 낮지만, 어, 그냥 이 델타, 솔직히 저 노가다도 <laughs> 힘들어서 뭐 이십 분밖에 안 했지만 이 델타 누구냐 델타 랄토스를 키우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렇다면 다음 이제 해야 할 거는, 어, 델타 무마, 델타 스라크, 델타 랄토스 중에서 두 마리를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델타 스라크하고 델타 그 누구냐 어, 델타 랄토스가 될 것 같아요. 델타 무우마가 얼음 타입에다가 또 뭐가 있었는 것 같, 뭐가 있, 한 타, 타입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 포켓몬 센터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예, 그리고 포켓몬 두 마리 고른 다음에 훈련을 시켜야 하는데, <laughs> 문제는 델타 스라크를 델타 핫삼으로 진화시키려면 강철 코트를 지니고 교환을 해야 돼요. 멀티플레이어 가지고 교환할 사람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 포켓몬, 포켓몬을 이동한다. 델타 무마가, 아, 얼음 타입이다. 페어리 타입이네. 완전 <laughs> 드래곤 타입에게 좋은 포켓몬이네. 좋은 포켓몬이네요. 어, 뭐 이거는 너무 그 드래곤 타입 위주로 만든 포켓몬 같고, 그냥 델타 랄토스하고 델타 스라크를 키울게요. 얘네들이 델타 포켓몬들이 다 얼음 타입이 있어요. 가지고 세 명 다, 세 마리 다 안 키우고 두 마리만 키운다는 건데, 델타 스라크하고 델타 랄토스 이렇게 아주 포켓몬을 다섯 마리 파티에 추가가, 파티가 됐네요. 다섯 마리에. 뭐 다른 진행하면서 다른 델타 포켓몬 좋은 거 있으면 제가 또 교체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또 끝까지 엘리트 포가 아니라 그 사천화 즉 챔-, 그 포켓몬 리그까지 어, 가야 꼭 지니고 이 상태로 파티가 유지될 건 아니에요. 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알아두시고요. 그렇다면 그 세 마리의 델타 포켓몬을 모두 모아봤는데, 아, 참고로 여기 공중날기가 없, 없어요. 게임에서는 공중날기 대신에 그 택시를 타고 <laughs> 다니, 다니셔야 됩니다. 여기 이 마을에 택시가 어디 있었지? 잠시만요. 그래서 제-, 제가 이번 에피소드에서 삼 번 도로부터 시작했었죠. 왜냐면 힐리오스 도시에서 택시를 타고 이 마을로 왔기 때문에, 아, 택시가 위층에 있나 보다. <laughs> 택시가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헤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하여튼간에 헬리오스 도시로 돌아가고요. 다음 화에서 스토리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택시가 왜 안 보이냐? 택시를 찾아야 되는, 택시, <laughs> 택시가 안 보이는데, 택시는 그럼 제가 알아서 찾도록 하고요. 어, 다음 화에서 보실, 다시 보실 건데, 어, 제가 델타 스라크하고, 그 다음에 델타, 델타 누구냐? 델타 랄토스를 레벨 한 오십, 사십칠? 그 정도까지 훈련시켜 둘 거예요. 그 비밀기지 다분이를 사용해서. 그나저나 그렇다면 스라크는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이고요. 아무래도 델타 랄토스가 델타 가디안으로 진화가 돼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 일단 제가 지금 델타 스라크를 진화시키는 거 도와줄 분을 찾고 있는데 뭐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제가 혼자서 멀티플레이어 가서 찾을 수도 있고요. 어, 어, 여러 만약에 교환하실 분이 안 나타나신다면 그러면 저는 이번 에피소드는 스토리를 진행하지 못했지만 그 델타 에피소드 포켓몬 얻는 편이 되어버렸고요. 저는 그 델타 더, 더욱더 강한 델타 포켓몬들을 키워가지고 다음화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